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을 하시죠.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의 문이 좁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들어가려는 이들은 많은데 들어가는 이들은 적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게다가 즉 그 좁은 문에 들어가는 사람도 당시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그 기대와 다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집주인이 일어나서 문을 닫아버리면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면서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졸라도 주인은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모른다라고 대답할 것이다. 그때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주인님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인님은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할 터이나 주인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모두 내게서 물러가거라 할 것이다. 너희는 바깥으로 쫓겨난 것을 너희가 보게 될 때 거기서 슬피 울면서 이를 갈 것이다. 사람들이 동과 서에서 남과 북에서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자리에 앉을 것이다. 보아라, 꼴찌가 첫째가 되고 첫째가 꼴찌가 될 사람이 있다. 유대인들은 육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특권이 소용없게 될 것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오히려 그들 대신에 동서남북 사방에서 이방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 나라의 문으로 들어가 천국 잔치에 앉을 것이라 말씀을 하시죠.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가 주의 깊게 또 들어야 할 말씀이기도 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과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 얻는 참된 믿음의 증거는 찾을 수 없고 그저 교회 문지방을 넘나들며 피상적인 지식과 관습적인 종교 행위에 만족하는 사람들도 같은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모두 내게서 물러가거라. 언젠가 집주인이 일어나서 문을 닫아버릴 때가 있을 텐데 그때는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열어주십시오 하고 졸라도 소용없게 될 때가 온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구원의 좁은 문을 통과할 자격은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주님이요 자신의 구세주로 믿고 받아들이는 참된 신앙과 회개뿐입니다. 지금 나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그 확신의 근거는 하나님의 언약이지요. 그 확신의 증거는 다름 아닌 언약에 대한 신뢰와 순종, 즉 회개에 합당한 열매일 겁니다.
종교 생활에 익숙한 것을 구원받은 것으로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는 확신이 있는지, 언약의 기초에서 신실한 믿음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종의 열매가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헤롯의 위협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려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친히 먼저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십니다. 예루살렘이 예수님을 환대하지 않고 죽일 것이라는 것을 아시면서도 그 좁은 문을 향해서 걸어가시는 것이죠. 헤롯의 살해 의도를 아시고도 귀신을 쫓아내시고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일을 멈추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자신의 생명은 헤롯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이죠. 죽음을 피할 대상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순종해서 이루어야 할 사명의 정점으로 관문으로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 품듯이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만 예루살렘은 끝내 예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거부한 사람들은 버림을 받게 되지요. 하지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영광스러운 구원에 참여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회개의 기회를 저버림으로써 장차 큰 파멸을 겪게 될 예루살렘을 예수님께서는 부르시며 탄식하시며 또 그들을 향해 외치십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실 때 그 음성은 탄식의 부르심이 아니라 목자의 부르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혹 우리 주위에 회개의 기회를 저버리고 있는 사람이 없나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탄식하며 부르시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 역시 사랑의 도고기도로 대신해서 주님께 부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세상 유혹이나 이 세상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이 세상의 풍조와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매일매일 또 하루하루를 주님의 말씀을 시시때때로 되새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은총의 날이 계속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